아, 이걸로 가자. 리메이크 나이스.
떴어?
떴어.
와, 미쳤네 진짜. 했거든.
10개 안에 7일만 뜨면 된다고?
난 바라는 거 없어. 7일이야. 난 뭐 유니크 안 바래. 뜨면 좋겠지만 난 바라진 않아.
아, 일단은 이렇게 딱 해놓고 좀 기다려보자.
그래. 어? 피메 스텔라 뭐야? 이건 무조건 사야 되겠네.
지금 피메 가격 쭉쭉 떨어지고 있다, 지금. 잠깐만.
또 한 반틈 갔을 때 또 커스텀 풀려나.
어떤 놈이 내 것까지 다 눌러버렸는데? 설마?
괜찮아, 괜찮아.
선수 치겠다 이건가?
형 많이 안 말한다. 일주일 하면 된다.
뽑았다! 7일하고 30일 뽑았다.
뭐가?
아, 성공했다! 두 개 다!
내 동생! 내 동생!
와.
내 동생!
아, 30만에 7일 나이스!
내 동생! 내 동생!
이거지. 에게 로그아웃 하겠습니다.
내 동생!
형 7일 깔까 그러면?
7일 까면 된다.
아, 그래. 자, 희진.
영상 찍었어?
찍고 있지. 7일 희진이.
나이스. 나이스! 내 동생!
나이스. 성공했습니다.
보라.
Hi, hi. 희진이랑 같이 놀자.
오.
최고예요. 너무 좋아요. 희진이 예쁘게 봐주세요.
형의 퍼니를 지켜줬구나.
<laughs>
사랑해.
와, 근데 이 캐릭터 진짜 좀 약간 그 BBIU 느낌 나게 만들었다.
어, 그래?
그 색깔이 좀, 그치.
아, 발소리 감소도.
아니, 아니야. 그 챌린지까지 가면은 또 하나 줘. 일단 서든 패스는 무조건 사야 되고,
와, 그러면 이걸 무조건 사야 되는 거네. 난 챌린지 사야 되겠다, 지금. 아, 이거 60레벨 깨져야 사지지.
그리고 이 캐릭터 두 개 딱 사서 두 개 안에 끝낸다는 마인드. 나는 뭐 어차피 못 뽑아도 난 레전드를 찍을 거기 때문에.
와, 이 대법을 또 성공을 시키네.
첫 대법인데 또 달달하구만.
아, 이거 참 진짜.
아, 7일 있었네. 아, 이걸로 가자. 리메이크 나이스.
떴어?
떴어.
와, 미쳤네 진짜로.
와, 생일 메타 11월 28일 나왔다요.
와, 저 미친 거 아니야?
와, 이거지.
와, 진짜 축하한다.
와, 감사합니다, 형님.
와, 진짜 대박이야, 너.
와,
너란 남자.
아유. 이번 달도 계급을 숨길 수 있겠구만. 랭크전 안 해도 되겠구만.
좋아버렸어.
형이랑 나랑 랭크전 안 해도 되네, 그러면?
<laughs> 좋다.